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어리루 책을 소개할 건데, 어, 이게 뭐냐고요? 어, 이거는 제가 핑크색 어몽어스를 고무찰으로 만들어봤어요. 어, 나중에 만드는 법 알려드릴 거예요. 어, 근데 언젠가는 <laughs> 아니, 너 매번 넘어졌니? 아, 그냥 놔둬. 네, 어쨌든 오늘 소개할 책은 이겁니다. 네, 마이팬북이라는 페어리루 책인데, 안 돼, 어몽어스가 지금, 지금 종이도 병할 뻔했어요. 아주 평평하게. 네, 여기 차례를 보면, 엥? 왜 스티커가 나오네요? 잠깐 여기, 엥? 금방 스티커? 아, 나 못 봤는데? <laughs> 벌써 얘 샀는지 삼 일째 됐는데 제가 못 봤어요. 네, 여기 그러니까 차례를 보면 휴머 소개, 리틀 페어리루 지도, 페어리루 배경, 페어리루 소개, 애니메이션 소개, 페어리 노트 등이 있어요. 어, 그러면 어쨌든 여기 이게 휴머로 소개인 것 같고, 이게 리틀 페어리루 지도, 리틀 페어리루 배경인 것 같아요. 페어리루 배경. 그리고 이건 페어리루 소개예요. 네, 이렇게 소개가 나와 있는데, 네, 여기 다 했는데 한 종족 빼고 다 했어요. 어, 왜 한 종족을 뺐냐. <laughs> 트윙클 페어리도 뺐네. 마법의 펜듈럼이었으면 백 퍼센트 있었을 텐데 말이죠. 네, 이거는 이제 애니메이션 소개인데 딱 이십사 화까지만 있어요. 너무하게. 이십오 화가 얼마나 재밌는데 말이죠. 아, 이십오 화에서 체리 나오는데. 어쨌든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어, 여러분 스페셜로 제가 랜덤으로 꼽아서 한번 읽어볼 겁니다. 새, 소개가 나올 수도 있고 애니메이션이 나올 수도 있고 저 몰라요. 이거 이게 나왔네요. 아, 다른 거? 그걸 읽고 싶었던 사람은 그냥 일시정지하고 그거 읽어보세요.
앙? <laughs> 이렇게 빨리 하면 역시 그렇게 돼요. 여기, 여기에서 이걸 읽을까요? 이걸 읽을까요? 어, 이걸 읽으면 더 좋겠다. 근데 왜 <laughs> 이게 또 나왔나요? 네, 투구벌레, 사슴벌레 요정이 있는데요. 네, 투구벌레는 어, 장수풍뎅이와 같은 거예요. 어, 그러면 뿔이 하나인 쪽이 투구뿔이죠, 당연히. 그리고 뿔이 두 개인, 뿔이 두 개인 쪽이, 그러니까 사슴뿔. 역시, 아, 당연히. 어, 그리고 투구뿔이 게임, 게임 개발자, 사슴뿔은 프로게이머, 네, 어, 꿈이에요. 네, 꿈이죠. <laughs> 그리고 자기들이 만든 게임을 리틀 페어리 정체, 전체 유행시키고 싶어 한다는데요. <laughs> 아, 게임 만드는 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어쨌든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엥? 이게 뭐예요? 아, 처음 봤네. 삼 일에 처음 봤네. 안 돼, 우리 어몽어스. 어떡해. 네, 어쨌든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끝입니다. 그리고 어, 내일 추석이잖아요. 어, 그래서 아니, 이 영상을 내일 수요일에, 아니, 이번 주 수요일에 보실 분은 어, 추석에 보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추석 축하합니다. 안녕. 안녕. 어몽어스도 안녕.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안녕. 안 돼.